야, 이건 얼마냐?
축사에서 쓰던 게 밖은 좀 더러울 수 있지만 이제 실제 내부는 훨씬 더 깨끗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선 저희가 파는 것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농대남들입니다. 오늘은 정말 엄청난 거가 저희 뒤에 서 있어요.
나보다 커.
<laughs> 지금 한 190 정도 되시잖아요.
바퀴가 나보다 커.
키가.
<laughs> 180 조금 안 되는데, 180 조금 안 되는데, 바퀴가 나보다 커.
<laughs> 180 조금 안 되는데, 이건 진짜 크다. 와.
거짓말 안 하고 이 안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와.
아니, 근데 이런 트랙터가 지금 여기에 수십 대예요, 수십 대.
맞아요. 지금 저희 화면에는 한 4대 정도밖에 안 남긴 건데 저쪽 안쪽까지 진짜 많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일단 초록색인 거 보니까 존디어 거 같아요.
존디어 겁니다.
네.
어디 가서 우리가 사실 쪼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 약간 이 분위기의 위압감 때문에 좀 쫄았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럼요. 자동차로 따지면 현대, 기아, 뭐 BMW 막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존디어 정도면 제가 알기로 이제 자동차 쪽에서는 이제 롤스로이스나, 예,
기아, 롤스로이스, 그쵸, 그쵸. 미국 거니까
포르쉐나
포드는 좀 약간 너무 범용적인가?
포드, 포르쉐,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포르쉐 정도의 느낌. 근데 확실히 내부도 고급스러워요.
맞아요.
근데 지금 갑자기 우리가 장소가 바뀌어가지고 놀라셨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사실 농대남들이잖아요?
네네네.
뭐의 줄임말입니까?
아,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인데.
근데 우리가 지금 농사를 대신 알려주는 게 약간 지금 영양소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그쪽이 좀 어쨌건 전문 분야라고 생각을 하니까.
네. 맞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 농사가
아유, 그럼요. 진짜 너무 일부분이죠.
너무 일부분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좀 다른 농사에 관련된 다른 것들을 좀 이렇게 여러 가지도 알려드리려고 계획을 했는데 마침 이렇게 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이제 원주죠, 여기.
맞아요. 네. 여기 원주 문막 근처입니다.
예, 원주 문막에서 존디어를 직접 중고도 판매를 하시고 수리도 하시고 농가분들에게 존디어를 이렇게 납품하시면서 도움을 주시는, 아니, 사장님도 나중에 모시고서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찾아와서 트랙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존디어의 농기계에 대해서 좀 오늘 자세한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고 저희도 배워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예. 수리도 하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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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리고 또 중고 농기계가 사실 농가분들이 이제 신형을 사기는 되게 부담스러우니까 중고를 좀 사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중고 농기계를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그리고 중고 농기계를 이제 고를 때 어디를 좀 집중적으로 보셔야 잘 고를 수 있는지.
맞아요. 현명한 소비 방법을 또 영양관리에 현명한 소비를 알려드리는 것처럼 오늘은 이제 농기계의 현명한 소비를 비단 이제 존디어 거를 이제 참고해서 들어보시고 혹시나 또 이제 존디어 말고 다른 거 이제 대동 같은 거, LS 같은 거 운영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그분들도 또 이제 접촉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고 그렇게 한번 좀 준비를 해보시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장님 한번 만나뵈러 이동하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만나뵈러 가보시죠. 네.
네, 이동하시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원주의 JD 종합상사에 찾아왔고요. 이쪽은 이제 그 존디어 기계 신품도 판매를 하시고, 그리고 중고 품목도 이제 수리를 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시고, 아니면 그냥 이제 수리도 전문으로 하시고, 그런 이제 JD 종합상사에 왔습니다. 아침에 대표님 육성 듣기 전에 아침에 봤는데 줄 서 있어, 농가들이.
맞아요.
저 맨 처음 본 농가가 지금 삼척에서 온 농가예요. 삼척에서 온 농가.
네, 맞아요.
네, 삼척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대표님 말씀에 의하면 전라도, 뭐 경상도, 충청도에서 다 온다고 합니다. 그만 제주도도.
제주도도 갑니다. 네.
이게 배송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만큼 되게 좋은 제품들을 또 이제 경쟁력 있게 판매를 해주고 계시고, 수리도 잘하시는 우리 JD 종합상사님을 박수로 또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도 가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또 저희랑 이렇게 콜라보 해주실 생각을 했는지.
아, 제가 그 농대남 유튜브를 보다가요.
네네네.
이제 뭐 트랙터 같은 거는 별로 나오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트랙터를 한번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제가 먼저 전화를 해가지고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이 토요일 8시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렇게 딱 가보자, 구독자분 한번 뵈러 가보자 왔는데, 규모가 한번 전경 한번 비춰주십시오.
네.
야, 여기에 존디어 기계 몇 개 있어요?
한 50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50대, 존디어 50대를 가지고 계시는 JD 종합상사 분이고, 그래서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홍보비, 용우가 홍보비, 돈,
안 받죠. 안 받죠.
진짜 내가 까놓고 얘기할게요, 구독자님들. 저희 대표님한테 그거 하나 받았어요. 용욱이랑 저랑 뭐 받았냐면 예산 황토 사가지. 그것도 심지어 지금 시간이 급박해서 아직 마시지도 못했어. 그거 받고 지금 하고 있으니 그냥 믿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존디어라는 기계 자체가 사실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좀 어느 정도 그래도 국산 제품에 비해서 가격대도 있고 성능 좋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국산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엄청난 특장점 같은 거 좀 강조해줄 만한 게 있을까요?
네. 네, 고가의 장비죠.
존디어 기계에 대해서.
아무래도 내구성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국산에 비해서 받쳐주니까 존디어를 선택하시는 걸 거고요. 수리하는 곳도 생각보다 이제 존디어 수리하시는 분이 전국에 그래도 꽤 있으셔요. 그래서 뭐 수리도 잘 되고, 우선은 제 생각에 제일 주는 이 뭐 중고로 샀을 때 중고 가격이 다시 판다 해도 얼마 이제 안 까진다고 하니까요. 그게 제일 큰 장점, 메리트인 것 같아요.
중고가 방어 아이폰입니다.
예.
농기계의 아이폰. 그 다른 농기계들은 약간 갤럭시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이폰 쓰시니까 알죠? 쓰시는 분 아십니다. 중고로 팔 때 감가가 별로 없거든요. 존디어도 마찬가지로 감가가 별로 없다라는 거, 그 부분을 큰 장점으로 지금 또 꼽아주신 것 같고, 사실 또 내구성, 그죠?
아, 네. 네.
왜냐면 농기계들은 아무래도 터프한 일들 하게 되니까 터프한 일들 할 때 딱 이렇게 내구성을 받쳐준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 그리고 또 궁금해서 그런 건데, 이게 초록색이에요, 다.
맞아요.
이게 약간 존디어의 그 컬러?
네. 네.
오늘 그래서 초록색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존디어에 맞추죠. 존디어만 보고 갑니다. 존디어에 맞춘 거예요. 네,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딱 봐도 되게 비비드하고 이쁜 게, 멀리서 보더라도 외관은 초록색이고 휠은 노란색이더라고. 딱 이게 약간 또 보색 개념이잖아. 거기까지 또 봤던 것 같아. 그래서 참 존디어라는 게 참 예쁘네요. 예뻐요.
저희 그러면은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중고 농기계 같은 걸 고를 때 뭘 봐야 되냐 요거가 사실 저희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네. 뭐를 봐야 되냐?
네.
중고 거래가 실제로 좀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대표님은 또 이제 중고를 워낙 많이 매입하시니까 대표님이 좀 봐주시는 그런 항목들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우선 많이 보는 거는요. 지금 보통 다른 분들이 많이 보시는 트랙터가 이 정도 마력대를 보통 많이 쓰시거든요.
이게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110마력인데 가격은 한 8,500, 뭐 9,000 이 정도까지도 해요.
네. 110마력.
네.
근데 8,500. 이게 중고가로 8,500입니다.
네. 네.
이게 그러면은 정상가는 얼마 정도일까요?
아, 확실하진 않은데 제가 알기로 한 2억대로 하는 걸 알고 있어요.
2억대요.
예.
와. 이렇게 중고로 살려면 사실 대출을 좀 받으시면서 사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시불로 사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예.
아니면 이렇게 여기서 사면
융자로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융자, 뭐 캐피탈 이런 걸로 해가지고요.
캐피탈 걸고.
예.
근데 이게 사실 8,500이라는 돈이 그냥 있는 돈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구매하시기는 조금 허들이 있긴 하겠네요.
네, 맞아요.
이게 국내 농기계 은행 뭐 이런 데서 취급을 하나요?
아, 네. 예, 하긴 하더라고요.
아, 하긴 해요.
예.
와, 근데 저는 사실 지금 8,500만 원이라고 해도 거의 제 키만한 이제 바퀴다 보니까 되게 위압감이 들어요. 그냥 이 차를 보면.
우리 용욱 씨가 180 하죠?
아, 180 조금 안 됩니다. 근데 신발
예.
<laughs>
신었으니까 지금 180 될 겁니다. <laughs> 와, 근데 진짜 바퀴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크니까.
확 들어가네요.
이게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네요. 근데 이게 8,500만 원인데 혹시 이런 기계를 구매를 하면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색을 했냐 안 했냐도 조금 보고요.
아, 도색이요?
네.
저는 막 엔진 얘기,
전 도색을 안 한 거를 우선 선호해요.
아, 도색을 안 한 거?
네.
그게 왜냐면 사고가 났을 때 뭐 그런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예.
것 부분도 있나요?
도색을 보통 파시는 분들은 그냥 파시는 분들이 많은데, 도색한 차는 전 조금 이제 좀 덜 선호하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연식은 크게 안 따져요.
연식 같은 경우도 좀 보세요.
아,
네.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내구성이랑도 또 관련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무래도 내구성이 좋으니까 연식은 그렇게 크게 하지 않.
보통 소비자분들은 뭐 몇 년식이냐 이런 거 전 크게 따지는데 저는 연식은 크게 안 따지고 제 기준으로 축사에서 쓰던 거는 기계들이 다 깨끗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겉은 뭐 똥이 묻어 있고 이런데 속 안에 PTO 쪽 이런 데 다 뜯어보면 깨끗하더라고요.
네. 아, 오히려 축사에서 쓰던 게.
그래서 저는 네, 축사에서 쓰던 기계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이건 근데 진짜 생각지도 못한 꿀팁이네요.
그러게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축사에서 쓰던 기계가 있고 그냥 밭에서 쓰던 기계가 있으면 축사에서 쓰던 게 좀 더
네.
맞아요. 네.
외관상으로는 더러워 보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똥 같은 거 묻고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일 자체가 좀 덜 험하다 보니까 조금 더 내구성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도 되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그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두 개잖아요. 이제 도색 여부, 그 다음에
네. 네.
사용처.
사용처가 좀 축사나 이런 데였으면 조금 더 괜찮은 기계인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네, 맞아요. 그리고는 캐빈 안에 탔을 때 발판 있잖아요.
네. 네.
발매트에 진동이 좀 있으면
이야.
여기 이제 진동이 좀 심하게 오면요.
네.
뭐 미션이든 엔진이든 해서 진동이 이제 오는 거라서, 네, 그거는 수리를 해야 되는 차라서,
네. 그러니까 딱 여기에
여기에.
네, 탔을 때 딱 시동 걸면은 진동이 오는 차들이 있어요.
이쪽에 탔을 때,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것도 자동차니까 자동차 그런 유랑이 비슷한 것 같아.
그렇죠.
자동차도 판금 도색한 거 우리 보잖아.
그렇죠.
그리고 연식도 어쨌건 보고, 그리고 누가 탔는지도 보고, 전주인이 누구였는지도 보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여자가 탔은 거 되게 좋아하잖아.
아, 맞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 진동 이런 거 보잖아, 우리 자동차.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중고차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막 다른 분들은 조금 더 전문적으로 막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막. 근데 오히려 더 심플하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실제로 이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되게 기억하기 쉽잖아요.
너무 좋아.
도색했는지. 도색을 안 한 게 오히려 낫다.
음,
도색을 안 했으면은 덜 험하게 탔을 거니까. 축사에서 쓰던 게 밖은 좀 더러울 수 있지만 이제 실제 내부는 훨씬 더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발매트 부분에 진동이 오는지 정도만 봐라.
맞아요.
연식 필요 없다.
보편적으로 이제 이 탑 안을 깨끗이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
그런 분들이 기계도 깨끗이 타시더라고요.
한번 타봐도 됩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내가 들어가서 찍으려고. 타보겠습니다. 오, 너무 높아. 야, 네가 너무 조그매 보여. 이게 정경. 야, 이게 정경. 어우, 소리. 어우, 이게 정경입니다. 화면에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아서. 요새 새로운 관리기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
사실 생각해보면 땅 다지는 것만 해도 몇 년 전에는 없었어요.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표준이 있기 때문에 사실 존디어건 뭐 다른 대동이건 LS건 어느 정도 좀 호환이 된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맞나요?
아, 네. 파츠가요?
네. 어느 정도 좀 그 호환이 되게 다 만들어진다고.
네.
규격이 정해져 있어서.
제가 국산을 안 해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마 호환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호환이 안 돼요.
네. 호환은 아예,
호환이 안 되면은 또 이게 잘 알아보고 잘 임대하시고 잘 빌리시고 하셔야겠네.
네.
그러네요.
중고 농기계 사는 그 요령에 대해서 들었잖아요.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중고차랑 똑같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인증 중고차, 잘 수리가 된 농기계를 중고로 구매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제 대표님 의견 잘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저희 같은 경우는 중고 농기계를 팔 때요. 엔진 미션은 1년 보증해드리고 나머지 소모품들은 이제 그것까지는 저희가 보증은 안 해드려요.
네.
네.
그 중고를 할 때 이제 그러면 검수가 다 일단 이런 데는 돼서 나가는 거군요. 어느 정도.
네, 저희가 다 검수는 해서 나가요. 그리고 이제 소비자분들도 와서 직접 보시고 뭐 짜잘한 거 이거 해달라 이거 해달라 하면 그런 것까지 저희는 다 해드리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나가는 기계의 가격이랑 요즘에 보면은 온라인에 이렇게 중고 농기계를 판매하시는 뭐 카페라든지 사이트라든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네, 있습니다.
그런 거 대비해서 가격대는 어느 정도가 뭐 봐야 될까요?
저도 이제 그 농기계 매매 사이트를 자주 보는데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선 저희가 파는 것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지금 여기서 판매하는 게 가격이 더 저렴해요?
네. 네, 가격이 더 저렴하거나 큰 차이 없어요.
구독 부탁드려요. 전라도랑 제주도에서 배송비 붙여서 여기 원주까지 찾아오시는 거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여기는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엔진하고 미션을 1년을 보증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기는 또 어느 정도 관리가 되어 있는 애들을 이제 매입을
1년 보증인데.
네, 맞아요.
하실 거니까 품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가 더 좋아서 여기가 가격이 더 높아야 될 것만 같은데, 사장님 말씀하신 것만 저희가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여기가 비슷하거나 더 저렴했다고 하니까 구매 중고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JD
네. JD
종합상사
네, 원주에 위치해 있으니까.
종합상사입니다.
원주에 있습니다. 어쨌건 JD 종합상사 JD 존디어입니다.
네, 네.
존디어.
그리고 여기서 또 수리를 해주시니까 이게 또 여기서 샀다고 하면은 또 그런 부분도 되게 편리하게 좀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용욱 씨 왜 이렇게 홍보해 주시는 거예요? 돈 받으셨어요?
아니,
안 받았습니다.
돈은 못 받았습니다. 예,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기계 고르는 팁. 네.
우선 20 시리즈, 존디어 20 시리즈 구매하시던 분들은 이제 무릎 클러치 밟고 이러니까 무릎이 많이 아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자동 미션으로 자동 변속으로 많이 넘어오시고, 또 이제 자동 변속 타시던 분들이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피로, 그 서스가 아무래도 이 지금 나오는 신형들에 비해 서스가 조금 안 좋으니까요.
네.
그 이제 뭐 피로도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이런 R 시리즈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중복 투자가 되더라고요.
근데 작업 피로도 관련해서는 진짜 이게 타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겉에만 보고 이제 마력수만 보고 연식만 보고.
그쵸. 맞아요. 보통은 이제 그렇게
근데 이제 이건 실제로 좀 타봐야 또 의미가 있긴 하겠네요.
타보신 분들은 기계를 바꾸시면 그 이후로 바꾸시더라고요.
시승 되나요, 시승?
예, 시승도 됩니다.
와, 시승도 되는 거야. 야, 중고 인증 농기계 JD 종합상사 시승 가능.
혹시 광고 받으신 거예요?
예산 황토 사과즙 한 포 받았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서 마시고 싶고요. 예산 황토 사과즙 한 포 받았어요. 예.
네, 예상 고객들이 저희가 많아가지고요.
아, 예. <laughs> 충남에서도 오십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중고 농기계 관련해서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셨고, 정리해보면은 되게 좀 간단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도색 안 된 거, 두 번째로 축사 같은 데서 쓰던 게 오히려 깨끗하고 좋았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발판 매트에 진동이 좀 안 오는 제품으로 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사실 저희가 많이 따지는 연식 이런 거는 좀 상관이 없으셨다고 말씀해 주셨고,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신 게 실제로 주행감도 보셔야 된다.
진동.
그러니까 주행감이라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 좀 편리한 거, 그러니까 막 클러치를 밟아야 되냐, 수동이냐 아니냐, 그 다음에 서스펜션이 좋냐 안 좋냐, 이런 부분까지 조금 감안을 해서 구매를 하셔야 중복 투자가 안 된다까지 알려주셨는데, 이 외에 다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혹시 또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네.
다음에 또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걸 다 감안해서 중고차를 매입하시고 잘 수리하셔서 정가에 판매하시는 곳이 바로 이 JD 종합상사다. 원조 문막사기 있는 그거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요즘에 자율주행이 굉장히 또 대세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뭐 여러 가지 기계들을 달아가지고 자율주행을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자율주행 기계도 이제 또 취급하고 달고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부분으로 다르고 어떤 게 더 선호하시는 모델인지 뭐 이런 거에 관해서 한번 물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 대신 알려주는 남자들
농사만 보고 갑니다. 농대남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